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Who's at the Door 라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약간 그 조현병이라든지 그런 거를 강제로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나는 조현병 환자다. 그랬던 걸까? 환청이 이젠 일상이다. 하지만 요즘 환경이 점점 길어지고 이젠 약을 먹지 않으면 사라지지 않고 현실과의 경계는 더 흐려졌고 나는 점점 그 안에 갇혀가는 기분이다. 매일 기묘한 얼굴을 하는 사람들이 약을 받는다. 그들이 현실인지 환각인지 이제는 구분할 힘조차 없다. 그럼에도 인형 조각을 모으는 일단큼은 이상하게 마음이 가라앉는다. 그 이유는 모르겠다. 다만 그것만이 남은 유일한 희망처럼 느껴질 뿐이다. 이게 정말 치료야. 나는 얼마나 더 이 고통을 견뎌야 하는 걸까?
증세는 점차 호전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팔 일만 더 치료를 받으시면 정상적인 생활로 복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집 안에서도 낯선 사람들의 모습이 보인다면 이는 환각 증상이 악화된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즉시 처방된 약을 복용하시거나 조용히 방에서 마음을 진정시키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완전한 회복을 위해 조금만 더 힘내주세요.
하, 시작을 해봅시다. 매일 환각에 시달리고 있어. 보통의 경우는 괜찮아. 다만 다음과 같은 환각은 주의해야 돼. 일. 사라지지 않고. 이. 날 쫓아오는 것. 주의. 맞다면 기절해. 사라졌다면 안심. 방문자에게 약을 받아 놓을 것. 이라네요. 환각이 사라지거나 원래대로 돌아오면 안전하니 문을 열 것. 환각이 사라지지 않고 계속 보이면 약을 먹을 것이라고 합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 달만가요? 자, 티비 한번 켜볼까요? 자, 이상하고요.
누가 겁나게 뚫기고 있는데, 아, 확인 잘, 물건들 위치도 잘 봐야 돼요. 이런 게임들은, 어? 가위? 가위가 원래 있었나? 가위가, 가위가 있는 게 맞나? 어, 화장실 깨끗하고요. 똥 싸고 물 잘 내렸어요. 근데 가위가, 음, 어이구, 웬 보고가 있네요. 아니, 제일 의심스러운 게 가위인데 가위가 여기 있어야 될까요? 일단은 크게 이상 없는 것 같으니까 한번 그냥, 그냥 문 열어줘 볼게요. 아, 역시 아무 이상이 없는데 가위가 있는 게 맞네요. 예, 일 일차 성공입니다. Two days.
긴급 속보입니다. 경기도의 한 산속 별장에서 심각하게 훼손된 시신이 발견되었습니다. 피해자들은 모두 외형적으로 심각한 손상을 입은 상태였으며 경찰은 추가적인 실종자가 생존해 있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수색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특히 별장에서 다수의 의료도구가 발견된 점으로 미루어 보아 용의자가 현직 의사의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추가 정보는 확인되는 대로 신속히 보도하겠습니다.
음, 이거는 그냥 뉴스일 거예요. 그죠? 네, 아무 이상은 없고요. 이상 없고요. 잘 봐야 돼요. 이런 거 하나하나 잘. 가위 그대로 있고요. 전화기도 멀쩡하고요. 시계, 위치 이상 없는 것 같아요. 이런 화장실 이상 없고, 음, 이, 이 사람이 이상한 것 같지만 그냥 멀쩡한 것 같으니 약을 받겠습니다. 역시 아무 이상이 없네요. 자, 두 번째 날도 통과입니다. 자, 세 번째 날, three day. 세 번째 날까지 왔어요.
쉽네. 어? 뭐야? 뭐야? 티비 뭐야 이거? 아! 약을 먹게요. 어우, 깜짝이야. Four days. 어우, 깜짝이야. 아이, 갑자기 튀어나와서 놀랬습니다. 네 번째 날. 너무 오래 끌지 마. 힌트인가 봐요. 위치 멀쩡하고요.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확인, 확인. 어? 이거 뭐야? 병원장 거가 이게 왜 있을까요? 이게 있을 리가 없잖아. 이상 없고, 이상 없고. 병원장 명함인데 지금 이게, 응? 아, 이게 된 걸까요? 안 된 걸까요? 명함 안정된 것 같습니다. 그냥 문 열게요. 어? 왜 안 열려? 아.